안녕하세요. DnA입시Lab 이명순 소장입니다. 어, 뭐 제가 담당하고 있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것은 고삼 학생들을 위한 의학계열 면접 엠엠아이 이 면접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엠엠아이라고 이제 알고 있는 것은 이제 multiple mini interview라고 해서 어, 보통 세 개의 방에서 세 개의 면접실에서 한 대략 십 분씩 십 분씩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면접 방식이잖아요. 어, 그 면접 문제가 약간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 걸로 아시면 되는데, 그 문제 유형으로 보면은 어, 인문사회 제시문이 나오는 면접이 있고, 크게 이제 상황 면접이 있어요. 그리고 또 상황 면접은 어, 의학 상황 또는 의료 상황인 면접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학교 생활이라든지 가족 생활 또는 이제 공동체 생활, 친구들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상황으로 주는 그런 면접이 있죠. 그래서 크게는 두 가지, 인문사회 제시문 면접, 그 다음에 이제 상황 면접 그렇게, 그리고 좀 더 세부적으로 본다면은 상황 면접이 의료 상황 그리고 비의료 상황 이렇게 이제 주어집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이 엠엠아이라고 하는 것을 들으면은 이제 의대 그 입시 면접이다 보니까 엄청 어렵게 생각을 하고 할 수 있지만은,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할 부분이라고 생각할 만한 것은 사실 인문사회 제시문 면접이에요. 그 부분은 배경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시험 보기 전까지 꾸준하게 이제 독서와 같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이제 실력을 축적해 나가야 된다고 한다면은, 상황 면접 같은 경우는 몇 가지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면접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그 유형에서는 예를 들어서 의학 상황 면접 같으면은 의학 상황 면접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어, 의료 윤리하고 관련된 일부 내용을 숙지를 하고 있으면 되고요. 어, 보통 이제 실제로 의대생들이 배우고 있는 어떤 의료 윤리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알고 있으면은 쉽게 접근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비의료 상황, 비의학 상황일 텐데, 이런 것들 아마 엠엠아이라고 했을 때 많이 들었을 게 있을 거예요. 아마 그게 뭐냐면은 타인에 대한 배려와 공감, 그리고 여기 한 가지만 더 덧붙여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우리 준법, 예, 법과 관련된 이 측면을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봤을 때 요 인문사회 제시문 면접과 이 두 가지의 의료 그리고 비의료 상황 면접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는 어, 지금부터 준비를 하더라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여러분이 한 가지만 더 주의를 기울여서 공부를 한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최신 이제 의료 이슈들까지 이제 섭렵을 하는 것이겠죠. 어, 이게 학교마다 문제 유형들이 다르기 때문에 엠엠아이를 시행하는 학교도 있고, 서울대라든지 성균관대라든지 울산대 이런 데 의대에서는 엠엠아이 같은 방식으로 시행이 되지만, 또 다른 학교들, 이제 경희대학교라든지 카톨릭대학교라든지 이런 데서 의학계열 면접으로 시행이 되는 데서는 어, 인문사회 제시문 면접도 있지만은 인문사회가 아닌 의학과 관련된 제시문 면접이 또 출제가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서는 이제 최신 의료 이슈 같은 것들도 알고 있을 때 여러분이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런 이슈들과 함께 한 해 동안 이제 정리해볼 이슈들을 한번 정리를 싹 해가면서 어, 그 내용들을 숙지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면접에서 성공할 수 있고, 실제로 한 가지 이제 선생님 자랑을 하자면은 작년에 카톨릭대 의대 원격 의료는 이미 어, 그 수업에서 다룸으로써 실제로 그 시험 본 학생이 아주 편안하게 시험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DnA입시Lab이 이제 의학계열 면접에서도 저희가 계속 이제 떠오르는 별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학계열 면접 어딥니까? DnA입시Lab. 감사합니다.